신기한 유튜브의 나은님입니다. 오늘은 오늘도 포카 포장. 근데 안 보는 순간 포카가 많아졌습니다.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있네요. 원래 여기 있었는데 착싹 예쁘죠? 이렇게 이름 뜯었고요. 이렇게 원래 포카가 지금 안 들어가는 상황이라 그건 음, 이해 부탁드리고요. 와, 완전 꽉 차있죠? 이번에도 그 필요한 것만 꺼냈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돌아왔고요. 그리고 오늘은 없었던 게 더 추가돼 있으니까 기대 기대. 그러면은 포카를 골라올게요. 슝! 자, 보시면은 지금 포카가 없는 상황이라서 포장을 빨리빨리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. <coughs> 근데 포장할 게 뭐 그렇게 없어서 일단 가볼게요. 이서 원래 골라놨어야 되는데 시간이 별로 없었어. 이게 저기 푸바오 귀엽죠? 원래 이 귀엽다. 음, 오늘 최아이 해볼까요? 최아이 있던데 볼까요? 제가 이렇게 넘어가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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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 최아이 지나갔네요. 네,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최아이가 여기 떡하니 있네요. 한 빼놓고 <clears throat> 저 기침할 수 있으니 그건 이해 부탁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자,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자. 잠깐만요. 저 좀 포카 유튜버 초보 유튜버여서 이해 부탁드리고, 지금 지루한 시간에 구독 꾹꾹 눌러주기 가자. 백, 백 명의 사람들이 저를 누르면 파티하는 것도 찍을 겁니다. 자, 똑딱. 자, 이제 필요한 것은 이거하고 이거 셋인데요. 오늘은 좀 귀엽고 예쁜, 예쁜 반짝이 슬리브 하고 포장할 거예요. 와, 반짝반짝. 보이죠? 이런 별, 별들이 진짜 예뻐요. 포장하고 나면. 화면에는 잘 안 보일지도 모르지만 그래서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, 더 재료 많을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은 더 새로워지니까. 그리고 시작, 그 이건 이 스티커는 안 보였는데 이 스티커는 제가 음, 여러분하고 동영상 찍기 전에 미리 꾸며놓은 스티커입니다. 일단 씨아이를 여기다 놓을까요? 저는 아이브에 아이브만 넣지 않, 아이브만 포장하진 않아요. 신기한 유튜버인데 저는 신기한 걸 좀 찍습니다. 촥 이렇게 해놔. 이렇게 잠만요. 잠만요. 저 뭔가 잘못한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아니다. 자, 여기 저 붙일게요. 이런 거 신중하게 촥 붙여야 되거든요. 자, 그리고 여기다가 하는데 이런 거 제가 이런 거 붙이기가 어려우니까 여기도 삐삐님 모실게요. 삐삐님 근데 계정 <laughs> 지우신 것 같은데 그래도 많은 분이 눌러주셨더라고요. 조회수가 많이 보고 많이 시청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보고 삐삐님이 한 번 봤었는데 영상이 안 나왔지만 또 한 번 놀았었는데 그때 삐삐님이 엄청 신나했어요. 전달해드렸고 왜 이렇게 삐뚤지? 아, 됐다. <clears throat> 자, 됐습니다. 아, 맞다. 아까 본목이 안 풀렸지만 이미 늦었지만 저 여기 점 있는 거 이해 부탁드리고요. 좋아. 채야에도 깨끗해져라. 자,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. 스티커 조금만 붙이고 또 끝난 게 아닙니다. 오늘은 누구한테 선물할 거예요. 자, 저 팔에 판박이 붙였어요. 이렇게 하고 오늘 누구한테 선물할 건데 진짜 재밌겠죠? 자, 그리고 제가 원래 이렇게 평상시에 목소리가 이렇지만 소리를 너무 작게 해서 죄송하고요. 영상에 잘 소리가 잘 들어갔으면 좋겠네요. 반짝반짝. 여기서 동성을 붙이면 좀 아까우니까 이번에 선물하니까 두 개로 해볼게요. 선물하는 친구가 좋아했으면 좋겠네요.
저 리즈, 저 좀 안 좋아하는 포카를 주면은 약간 나눔 정터할 때 그렇게 하는 것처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리즈 이거 이거는 음 뭐 포카라고 칠 순 없죠. 약간 인생 네컷에 나오는 네컷? <clears throat> 이건 전 이것도 귀엽지만 제가 이걸 많아가지고 일부러 그렇게 한 겁니다. 그 친구한텐 비밀, 아니 그 지금 자원형도 비밀이라고 쉿 했어요. 입이 가려지는데. 이번에도 반짝이. 그 친구는 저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래서 안 줄 수가 있, 없습니다. 지금 슬리브를 밑에 놨는데 어디 갔는지 몰라요. 너무 투명해가지고 안 보였어요. 잠깐. 항상 이 테이블로 저는 찍을 겁니다. 안 찍을 때도 있겠죠? 한 개는 이거 그 탑로드 안 붙일 거예요. 왜냐면은 탑로드도 아까우니까. 사는데 어디서 파는지 알긴 알아요. 다이소에서도 팔고 인터넷에서도 사는 사람 많던데 쿠팡에서도. 근데 저는 약간 사면은 좀 돈 낭비일 것 같아서. 근데 제가 포카 신기한 유튜버지만 포카를 잘 찍지는 못하지만 포카 영상을 자주 거의 올리는데 춤 영상이랑 근데 약간 아까운 생각이 살짝 들어서 그래서 그럽니다. 저 잠깐만요. 저 좋은 생각이 났어요. 이거 스티커 붙이는데 진짜 악플 달지 말고요. 자, 봐보세요. 볼터치. 뿡. 눈, 눈이 가려졌어. 리자 미안해. <laughs> 자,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다가 끝난 게 아니라고 했죠. 추가해줬다고 했으니까 원래 여기서 끝났는데 포장지를 갖고 왔습니다. 포장지를 이걸 샀어요. 네. 광고 받은 거 아니고요. 내 돈 내 손입니다. 자, 광고 들어왔으면 좋겠다. 파비 모여.
이번에 고무줄 진짜 화려하더라고요. 자, 뭐 그렇게 별로는 없지만 아니다. 음, 이, 이 소리는 무시해줬으면 좋겠고요. 동영상 옆에 있네요. 약간 옛날 때 좀 안 좋은 포카를 빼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음, 별로 그래요. 이건 포장할 때 쓰는 거. 이건 안 되고요. 저는 안 되고, 얘가 어, 얘가 좀 많아요. 그래서 얘를 주고 얘를 주고, 아이고, 리즈는 제가 옛날에 엄청 좋아했던 사람이라 리즈, 리즈가 좀 많을, 많을 것 같아요. 가을도 줄게요. 줄게요. 이 사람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근데 줄 때도 있을걸요? 자, 여기까지만 줄게요. 또 너무 많이 주면 저, 저의 소중한 동물이 없어지니까. 어, 고무줄 여기구나. 고무줄 방면을 찾고 있었어요. <laughs> 화면에서 보니까 똑하니 있어요. 자, 이거 잘 안 끼워지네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포카, 포장해볼게요. 이 시간을 많이 기다렸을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은. 다시 할게요. 스티커 놓는 거. 쇼츠에서 보면 이렇게 스티커 놓는 게 좀 예쁘더라고요. 어떻게 됐지? 자, 이렇게 안 유지는 거. 쇼츠를 사람들이 조회수가 많더라고요. 거의 다 보면. 자, 이제 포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방금 전에 누가 온 거 같거든요, 밖에? 친구 왔어요. 서둘러 빨리 하겠습니다. 친구 목소리가 좀 귀엽거든요. 여러분 귀여운지 안 귀여운지 댓글 되면 댓글 달아주시고 댓글이 안 되면 구독 눌러주세요. 구독파들 모여라.
그리고 저 포카를 잘하면은, 포카 포장을 잘하면은, 음, 좋아요와 구독 두 개 다 눌러주세요. 여기 그리고 음, 이제 이걸 떼볼 시간이 왔네요. 자공이 다 빼주고, 저 이게 진짜 긴장되는 순간. 완전 편한 영상. 슈. 불편한 영상이 여기서 갑자기 나오면 안 돼요. 약간 원래 여기서 다들 멈추는데 빵집 가면 <laughs> 뒤에 이렇게 남기잖아요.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이 선물화송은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어, 깜짝이야. 이게 도무송이 자른 줄 알았어. 자, 이렇게 선물화또를 쫙 붙이고, 자, 들어와. 어, 저 문 열어놔가지고 들었어요. 옆에 있네요. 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줄게. 어때? 아, 고마워. 잘 받았어. 어, 그래? 고마워. 음, 여러분 잘 받았대요. 유튜브야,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얘 목소리 귀엽죠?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오, 너 알아? 알지, 당연히. 그래. 알았어. 시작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여러분, 부먹이 쫙. 척척. 안녕. 안녕. 안녕.